여기가 주세요. 친구들.
지? 하늘이 보이지?
맞다.
같이 보자. <laughs> 하늘이 애기 때 사진 앨범 보자. 자, 가보자.
응.
아기 때 하늘이 어땠으려나? 우와, 펼쳐봐. 어때, 하늘이?
탯줄이다.
맞아. 탯줄이야. 처음 봤지?
응.
탯줄인 줄 알았어?
응.
배꼽에 연결된 거라서?
응.
우와, 하늘이 아기 때 정말 작고 귀여웠어. 이렇게 생겼어. 기저귀를 차고 있지?
응.
기저귀 입고 있지?
응. 한번 또 넘겨볼까?
응.
어, 여기 하늘이 아파?
응. 응?
여기 왜 그래?
어디?
왜 그래?
아프냐고?
응.
어디가 왜 그래?
여기.
아, 표정이?
응.
표정이 이렇게 힘주고 있어서?
응.
응가 싸는 중인가? 아픈 거 아니야? 그냥 자다가 눈 한번 뜨고 배고프면 울고 안아달라고 울고 그런 거지. 하늘이 어때? <laughs> 하늘이 진짜 작았겠지?
응.
이렇게 코알라 옷 입고 코알라 인형 옆에 이렇게 사진 찍었지. 또 넘겨볼까?
응.
이건 연필이랑 선인장 옆에 놓고 사진 찍었지. 집에서 이렇게 옷 입혀서 꾸며서 사진 찍어준 거야. 귀여워? 강아지 같아.
응.
<laughs> 이 사진은 본 적 있지?
응.
100일 때.
응.
하늘이 100일 때 한복 입고 사진 찍었지. 이때도 100일 때야. 웃고 있지?
응.
책도 들고 있어.
엄마.
하늘이 100일 때 파티한 거 잔치. 100일 잔치 파티했어.
와, 똑같네. 핸드폰에서 본 거랑.
어, 핸드폰에서 본 적 있지?
응. 떡.
떡,
그리고 여기 떡 케이크.
떡 케이크.
요거는?
뭐?
요것도.
뭔데?
그리고 하얀 거.
하얀 거는 실.
과일은 뭐뭐 있어?
하늘,
응, 하늘 글씨 써있어.
수박, 참외, 사과,
수박, 참외, 사과,
이거는 멜론.
<laughs> 멜론.
멜론 처음 알았어.
처음 알았어?
작은 아빠다.
맞아. 또 누구 있어?
여기 슈퍼 이름 아니야?
어, 맞아. 스파이더맨이야. <gasps> 그렇게 작은데도 알아보네. 그거 말씀 종이 꽂아놓는 종이 꽂이였어. 하늘이 한복도 입고 멋진 옷도 입고.
이제 또 넘겨볼까?
<laughs> 하늘이 200일 때.
응.
200일 때도 정말 귀엽다.
응? 왜 이렇게 해?
하늘이가 궁금해서 잡았나 봐. 하늘이가 발도 잡았어. 진짜 귀엽지? 또 넘기면 가족 사진.
응? 와, 엄마, 아빠 하나예.
하늘이 하품도 하고. 아, 하품. 이건 300일 때. 하늘이 풍선, 파란색 풍선 놓고 이렇게 사진 찍었지. 멋진 옷 입었지?
응.
여기 누워있기도 하고.
여기 앉아있기도 하고. 여기 이렇게 앉아있기도 하고.
맞죠? 이건 하늘이 생일 때. 생일 때 한복 입었어.
여기 어디였어?
여기 한옥 사진관. 뒤에 배경이 한옥이지?
응.
엄마 아빠도 한복 입고 같이 사진 찍었어. 하늘이 생일 때. 첫 생일 때. 첫 돌. 하늘이 태어나고 1년 지나서 이렇게 사진 많이 찍었지. 그래서 집에서 또 생일 파티도 했지.
응?
꽃 장식도 하고.
우리 이거 원래 있던 거잖아.
맞아. 저기 걸려있지? 식탁 위에.
응.
알아보네. 하늘아, 과일은 뭐가 있어? 과일은 한 가지만 했는데.
응, 딸기.
하늘이 좋아하는 딸기. 그리고 밑에는 떡, 여러 가지 떡 있지?
엄청 많다 또.
이것도 떡 케이크야.
그래?
어.
하늘 생일 때 이렇게 자라.
그래?
응.
케이크도 하고, 과일도 하고, 엄마 아빠랑도 사진 이렇게 찍고, 집에서.
응. 딸기도 여러 가지 많이 하고, 떡도 여러 가지 하고.
그래? 하늘이 축하해 주려고 가족들이 모였지.
인천 할미다.
맞아.
안천 할머니, 자기 아빠.
맞아.
이건 넌 누구야?
삼촌, 찬이 삼촌.
삼촌?
응. 찬이 삼촌이 경찰 인형 이때 선물해줬지. 넘겨볼까?
응.
짠! <laughs> 하늘이 멋진 옷 입고 서서. 또 넘기면 있나?
넘겨볼까? 우와.
아, 케이크 파티 한 번 또 했지. 받아가지고 선물.
귤 한 개, 귤 두 개, 딸기 한 개, 딸기 두 개, 포도 한 개, 포도 한 개, 두 개, 세 개.
<laughs>
네 개, 네 개.
새로운 한복 입고.
그, 초콜릿.
음. 이렇게 하고, 설날에 또 한복 입고, 또 케이크 하고.
응. 아, 또 앉아.
어, 어.
인천아입니다.
진짜 많이 했지, 생일 파티.
아, 이거 장난감이다.
음.
수박, 옥수수, 딸기, 간, 당근, 포도, 귤.
<laughs> 이렇게 차렸지.
어, 하얀 봉도 있어?
한라봉도 있어.
도너츠.
하늘이 빨간 한복도 입고,
토끼 케이크 도너츠.
어, 도너츠까지.
응.
토끼 케이크 안성에 가져가서 또 사진 찍었지. 하늘이 진짜 귀여웠다. 통통해.
응.
얼굴이 통통해.
응, 또 넘겨볼까?
아, 이거는 여태까지 하늘이 사진.
우와, 이건 뭐야?
1개월, 2개월, 3개월, 4개월, 5개월.
<laughs> 이거 봐.
아빠 정장을 입혔어.
<laughs> 왜?
아기 때. 그래서 누워만 있어. 토실토실 귀엽지?
왜 아빠 정장을 애기한테 입혔어?
어, 귀여워서. 하늘이 커서 정장 입을 거야?
응.
그래, 큰 정장.
응.
어른 되면.
응.
알록달록 무지개 니트도 입었고.
응.
표정도 너무 귀여워.
또 넘겨볼게. 아! 없네?
끝! 이렇게 하고 하늘이가 지금까지 잘 자랐어요.
그래요. 맞아요.
그래요, 맞아요. 안녕.
안녕.
여기에
안녕.
이렇게 손 흔들어야지.
안녕. 안녕.
지금 몇 살이야?
4살.
멋진 포즈. <laughs> 잘했어.
고고고고 다이노 탐험대가 간다. 고고고고 친구들 널 최고의 안기. 여그등근 신나게 모험을 시작해. 고고고고 다이노.